이야, 사장님 여기서 이 콩나물국밥 하신 지가 어느 정도나 되셨어요?
20년이요.
와, 20년이나 하신 거예요?
네네.
대단히 오래 하셨네요.
맞아요.
단골 손님이 굉장히 많으시죠?
90% 이상.
아, 저도 가끔 먹어보는데 정말 맛이 있더라고요.
아, 감사해요.
예.
저도 알려주세요. 저도 볼 거 아니에요. 다 요리에 관련된 거예요.
감사합니다.
네. 왜? 1인당 2개씩인데.
제가 사실은 여길 좋아.
사장님 여기 콩나물 국물 맛이 굉장히 다른 콩나물집보다는 맛이 있어요.
네.
특별히 뭐 어떤 비결이 있으신가요?
글쎄요, 다른 집도 마찬가지고 다 성의 있게 하겠지만 저는 황태로 주 육수를 내거든요.
네.
근데 뭐 그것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육수 재료 우려져서 그런 맛이 나지 않을까 싶으네요.
어, 네. 아, 특별히 다른 콩나물국에서 집에서 먹어보면은 이런 깊은 맛이 안 나더라고요.
아,
근데 여기만 오면은 이렇게 깊은 맛이 나서 먹기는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예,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마도 그러지 않나 싶고 또 손님에 대한 손님들이 느끼시는 그 자기 취향이라 그럴까?
네네. 네.
그게 마저 떨어지니까 아마도 감사하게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네네. 아, 음식은 확실히 정성인 것 같아요.
네, 그거는 맞아요.
예.
최선을 다해야 하고.
아, <laughs> 오늘도 잘 먹고요.
네,
그리고 번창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